시클 관련돼가지고 나도 시클 그냥 전향이라고 생각했거든? 그냥 시클도 뭐 평범한 무기 아니야? 이래 생각했는데 왜 내가 이 생각을 했냐면은 내가 시클을 뭐랑 무의식적으로 비교하고 있었냐면 아크랑 무의식적으로 비교를 하고 있었더라고. 아크가 있는데 시클을 왜 써? 근데 비교군이 잘못됨. 왜냐면은 시클은 기본 무기고 아크는 지원 무기잖아. 그러니까 기본 무기 중에서 비교를 했어야지. 비교를 한다면은. 그리고 누가 여기다가 글 써놓은 거 있는데 어디 있더라? 여기 있다. 이 글. 이 글을 보고 내가 머리를 약간 좀 망치를 얻어맞은 듯한 느낌이었는데, 밸런스 기준에 대한 언급점. 기본 무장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최소한의 생존이다. 그 이상의 섬멸 능력을 갖추려면 지원하기를 호출하거나 궤도 구축하면서 궤도 폭격을 받아야 된다. 이게 의도였대요. 그러니까 기본 무장으로 우리가 벌레들이랑 로봇들을 때려잡아? 이건 밸런스에 어긋난다 이거인 거죠. 기본 무기로는 최소한의 신변 보호만 할 수 있어. 그 이상으로 애들 때려패고 싶으면 지원 무기 호출해. 이게 이제 개발자가 의도한 건데, 이렇게 기준을 잡아놓으면은 시클은 굉장히 좋은 무기야. 왜냐? 지원 무기를 호출해서 싸우려면 지원 무기로 잡는 게 뭐냐면은 뭐 예를 들면은 이제 헐크, 차저, 타이탄, 탱크 이런 것들이야. 대형급 적들. 그런 대형급 적들을 제외하고 이제 뭐 워리어, 헌터 아니면은 뭐 trooper 이런 애들을 잡는다고 가정했을 때 시클은 A급 무기야. 너프전 브레이커가 S급이었으면은 시클은 A급 무기라고 제가 판정을 지을게요. 이 정도면 아마 불만 없을 것 같은데. 너프전 브레이커가 S급, 스토커는 대형이에요. 스토커는. 그래서 스토커는 지원 무기로 때려잡아야 돼. 제작진의 의도가 그렇대잖아요. 대형 적들은 지원 무기나 궤도로 잡으라고. 스토커는 대형이야. 여기에 애매한 게 뭐냐면은 바일스피어, 맹독충 새끼들, 그 새끼들은 분류상으로 중형이거든요? 그래서 걔네들은 레이더에도 작은 점으로 찍혀. 근데 바일스피어 솔직히 기본 무기로는 못 때려잡는데 지원 무기로 잡아야 돼. 시클로 바일스피어 못 잡아. 한 세월 잡아. 한 세월 걸려. 참고로 오토마톤에서는 데바가 중형적인가 소형적인가 그렇습니다. 미친 거죠. 그런 건. 그런 예외적인 것들 제외하고는 기본 무기로 잡을 수 있는 것 중에 시클은 A급. 이렇게 말하면은 사람들은 만족할 거야. 그런데 플라스마 유타는 솔직히 쓰레기야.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번복할 생각 없습니다. 나는 쓰레기라고 느껴요. 플라스마 유타는. 플라스마 샷건 슈퍼 방산비리. 여기 보면은 그 플라스마 샷건 어디 있지? 누가 글 써놓은 거 있는데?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걸로 차저를 잡을 수 있대요. 여기 있다. 차저 머리 밑에 쏴서 터뜨리면 두세 방에 죽일 수 있대. 플라스마 샷건으로. 그래서 난 오늘 이걸 실험하러 갈 거야. 차저의 머리를 플라스마 샷건으로 쏘면 안 되고 차저의 턱 밑에 바닥을 쏴서 두세 방으로 죽일 수 있다. 그러면 플라스마 샷건이 방산비리가 아니에요. 또 믿는 풀김님이라고? 솔직히 안 믿겨지는데 궁금하니까. 그리고 소위 수류탄으로 버그굴 부술 수 있대. 그것도 실험할 거임. 그리고 플라즈마 샷건이 오토마톤에서 GOAT래요. 과연 그럴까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것들에 관련돼가지고 영상을 찍을 겁니다. 오케이?
플라스마 샷건으로 차저 턱주가리 깨트리기, 그리고 소위 수류탄으로 벌레굴 부수기, 마지막으로 플라스마 샷건 그거 이용해가지고 뭐야 이름 그거 뭐였지? 오토마톤 가가지고 지랄 한번 해보기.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될 것 같은데 버그 아닌가? 솔직히 차저 턱주가리 밑에 이거 터트리는 거? 방어구는 솔직히 메딕 갑옷이 가장 가성비 좋죠? 메달 55개를 더 소비하십시오. 메달을 10개 더 소비해서 저걸 열어라. 자, 가봅시다. 와, 사람들 이거 많이 해방했네. 플라스마 샷건 들었다고 이 새끼들 나 강퇴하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쟤네들 뭐하냐? 근데 얘가 시작을 안 하니까 난 다른 데로 가야 되겠다. 아니면 내가 먼저 다른 곳에서 시작을 하고 있던가. 아, 근데 이거 버그굴 실험 못하잖아. 소위 수류탄으로는 버그굴 터트리는 건데 뭐 어차피 이따가 하면 되니까. 아, 플라스마 샷건이랑 어울리는 게 뭐가 있지? 뭐가 있을까? 플라스마 샷건이랑 어울리는 게. 얘가 잡몹은 잘 잡을 거 아니야. 무난하게 레일건 들어야 되나? 아니야, 근접해서 붙으면 답이 없어. 스틸워터 들고 다녀야 되겠다. 와, 이거 뭐야? 지뢰에다가 센트리만 다 들고 가게? 너도 참 대단하다. 아, 그러네. 애국자 슈트가 있구나, 벌레전에서는. 아군을 전부 죽이겠다는 마인드라고요? 머리 밑에다가 쏘면은 두세 방에 죽는다고? 차저가? 머리 밑에? 진정한 어퍼컷이 뭔지를 보여줘야 되겠네. 아, 그리고 이거 멀리 쏘면 범위가 늘어난대요. 이 폭발 범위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랑 데미지가 늘어난대, 멀리서 쏘면. 솔직히 안 믿어지긴 해. 이거 안 보여. 얘 그래도 껴서 지금 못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음. 아닌 것 같아. 이거 턱 밑이 아니라 배에 때린 거 아닐까요? 안 죽는데 차저? 그렇잖아, 안 죽잖아. 맞지도 않아. 전혀 못 죽여. 전혀 안 돼. 때린다면 배에다 때려야 돼요. 일단 한번 속았습니다. 제가 이래서 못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턱에 뭐 들어가지도 않네. 이걸 맞출 수 있나 저거?
발밑에 떨어뜨리긴 했는데 죽었구만. 누구세요? 에? 중장갑 출현을 롤백했냐고요? 이거 TCS 미션에서는 좀 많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일단은 플라스마 샷건 안 된다는 거 확인했습니다. 워리어급 개체까지 넉백이 있긴 하네요. 예, 대형적은 아닌데 중형적까지는 넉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브루드 커맨더도 넉백 있는지 모르겠다. 탈출 지역에서 시작해야 되겠다. 오토캐논을 한번 가져가 볼까, 이번에는? 오토캐논 500. 그 다음에 가스 타격 말고 테슬라탑 이용해가지고 센트리로 한번 어그로 끌어보고 싶은데. 그리고 장비에서 요거 플라스마는 솔직히 저는 다루지를 못하겠고요. 이거 시클을 가지고 가봐야 되겠다. 플라즈마 버그전은 별로인 듯? 오토마톤전에서 쓸만하다고 하는데 이따가 오토마톤전 한번 가봐야 돼요. 여기가 추운 행성이니까 그거 잘 안 되지 않을까? 과열? 어이씨. 이런. 버그굴 어디에 뚫렸지? 저기에 뚫렸구나. 아이고 미안. 아유, 나와 나와 나 친구야. 네 방어막에 맞잖아. 이거 어디 있지? 스토커굴? 여기 있네. 자, 스토커굴 한번 파괴해봅시다. 이게 소위 수류탄으로 굴을 부술 수 있대요. 저거 가다가 스토커 마주친 것 같은데 지금. 이 얼음 행성에 여기는 물이 안 얼었어? 왜지? 오, 부서지네? 소위 수류탄으로도? 오, 이건 true야. 아, 저기도 스토커 굴 있어. 어쩐지 스토커가 많더라. 물이 아닐 수도 있다고요? 그런가? 아유, 이런. 야, 스토커 어딨냐 너? 어우, 야, 아크 쏘는 거 좀 무섭다. 아, 뭐야. 저게 튕겨져 나가? 어우, 이런 버그굴 뚫렸네. 이거 약간 스틸워터랑 비빈데요. 아, 이거 오토캐논으로는 타이탄한테 CI도 안 먹히는데. 아유. 야, 이거 저 어떻게 좀 해봐라.
와, 테슬라 센트리가 진짜 일 잘해주네. 어? 저게 등껍질에도 저 모양이 뭐야? 저 녀석 밟아 죽였어? 제법이네. 그나저나 큰일 났는데 나 수류탄 다 썼다. 이거 소위 수류탄이어서 땜빵으로 쓰기 딱 좋았는데. 아, 이거 나 혼자서 부술 수 있을까?
Bug outpost spotted. Prepare to exterminate.
오케이. 이런 씨. 나쁜 거 같지 않다 진짜 시클? 여기가 추운 행성이라 그런지 과열은 확실히 덜 되니까, 과열이 안 되니까 되게 좋네. 아, 식는 속도는 영향을 받아요? 아니 그러면은 이렇게 과열이 안 되고 있는 게 원래 과열 안 되는 거야? 와, 장난 아니다. 와, 근데 우리 팀 되게 잘 뭉쳐다니는데? 나를 중심으로? 왜 나를 중심으로 뭉쳐다니지? 나도 뭣도 아닌데. 잠깐만, 이거 오토캐논도 먹어지나? 탄약? 아, 먹어지네. 탄약 하나에 두 발? 근데 한 발에 5개니까, 한 발에 5개니까 10개 충전되는 거네. 그건 맞아. 스피어 좀 약간 암살하는 거 좀 개 짜증나요. 그러니까 스토커 이런 애가 암살을 해야지. 그러니까 레포데의 약간 부머 같은 느낌이잖아, 스피어가. 그럼 스피어도 낼 때 이런 거 소리가 나야지. 근데 안 나니까 그 약간 좀 개 같긴 하네. 이 녀석 지금 또 증원 부르려고? 아, 예엠병알.
Heavy, north, close. Requesting air support.
이거 지금 나 혼자 싸우는 거야?
Sending in an eagle.
얘들아, 날 좀 도와주면은 좋겠는데?
Not today!
그러니까 굴 하나 뚫렸다고 타이탄 3마리 나온 거잖아 지금. 아니 분명히 하향했다면서.
아, 근데 이거 약간 좀 자뻑이긴 한데 나 되게 잘 싸우지 않았어 방금? 약간 나 게이 될 것 같았는데 스스로한테. 나 잘 싸운 거 아닌가? 어? 스토커다. 아, 여기가 스토커 굴이다.
Tagging map.
아, 아니네, 야포네?
100 meters.
<laughs> 잘 싸운 것 같은데 게이는. 아, 이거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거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있는데? 자기 자신 사랑하는 거? 게이가 아니라 그거 뭐라고 하냐? 나 존나 쩔었다 그거 있잖아. 나르시스트? 아, 맞아, 그거.
Democracy.
나르시즘? 어, 그거 될 뻔했어. 아, 개같음. 이게 만약에 방금 전에 슬러그였으면 문제 없었는데. 일단 저놈의 악마의 항문부터 좀 어떻게 닦아야 된다니까? 아, 날아갈 때 주사기 사용 가능한 거 약간 그거는 사기라고 쳐도 날려보낸 애는 추격 안 해야 돼요. 스토커가 날려보낸 다음에 추격을 안 하고 메롱 이러면서 뒤로 후퇴하는 게 차라리 나을 듯. 맞아, 그거 너무 길어. 아, 안 돼. 아, 이게 지원하기가 없으니까 너무 여기서 애매해지네. 그러니까 가스 타격도 쏘고 이것저것 했는데 이거 약간 여기서 난리가 나네. 얘 뭔데 매핑 늘어났냐? 정말. 아, 스토커! 아, 저 악마의 항문 좀 어떻게 좀 해줘 누가. <laughs> 나는 소총이라서 저거 저지가 안 돼. 하다못해 오토캐논이라도 들게 해주던가.
Joining the fray.
아이씨, 여기 아니잖아. 시클 근데 확실히 좋은 무기이기는 해. 스토커는 대형 안 되지만 그건 어쩔 수 없어. 스토커는 대형적이니까. 저 녀석은 지원하기로 싸워야 돼. 어, 소형 핵탄두다. 아, 이걸 먼저 넣을걸. 뭐야 이거 왜 저런 데로 떨궈져. 옌병하고 있네 진짜 씨. 저거 방금 근데 열린 거 아니었나? 나 지금 보니까 autocannon 안 들고 왔어. 가방만 들고 autocannon을 안 들고 왔네. 아, 근데 이거 약간 좀 내 개인적인 욕망인데 그걸 뭐라고 해야 되지? autocannon 가방을 들면 autocannon도 자동적으로 들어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시클의 가장 문제가 뭐냐면은 중화력 그 저지력이 안 된다는 건데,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autocannon도 괜찮은 선택인 줄 알았거든. 버그굴 뚫렸다. 어디지? 어디에 버그굴이 뚫렸지? 아, 씨바! 한 방에 나 죽을 줄 알았는데. 아, autocannon 한 방에 안 죽는구나, 바일스피어가. 아, 맹독충 새끼 autocannon 한 방에 죽을 줄 알았는데. 어우, 타이탄 봐라.
아! 저거 브루드 커맨더지 지금. 머리 한 방이구나 브루드 커맨더는. 근데 바일이 한 방이 아니야?
Reloading!
아우, 저쪽에 굴 뚫리는 거 봐. 가스랑 테슬라 탑. 가스 and 테슬라 탑 위력 한번 보자.
Sending in an eagle. How'd you like the taste of freedom? Throwing grenade!
아, 근데 와, 이거는 이젠 너무 많이 나온다 애들이. 그러니까 이제는 중장갑도 많이 나오고 경장갑도 많이 나오네. 와, 500에다가 야포까지 때려야지 죽은 거야 방금? 어? 에? 뭐야? 멀쩡히 있던 애들이 갑자기 왜 봉산 탈춤을 춰? 아! 응? 왜 쏜 거지 저거? 아, 맞아요. 타이탄 시체 길막하는 거요. 솔직히 고증인 거 알겠는데 없애야 돼요. 아니 그래, 솔직히 타이탄 시체 길막 되는 건 그렇다 치자. 근데 왜 적은 뚫을 수 있죠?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됨.
Calling in orbital
아, 뭐야? Autocannon이잖아 이거. 어, 뭐야 너. 아!
Sweet liberty, my leg!
그니까 불공평해 너무. 저 맨날 느끼는 거, 언제나 느끼는 건데 이게 어렉이 아니었어. 소형 핵탄두. 소형 핵탄두. 어우, 야, 타이탄 너무 많다.
Have a taste of democracy!
적들 중갑 줄였다는 거 거짓말 같아요. 너무 많아요. 롤백 됐어요 솔직히 말하면. 110mm 로켓 pod로는 이거 택도 없을 텐데. 어우, 그러니까요. 타이타가 많이 나오니까 쓰레기가 되네. 8분밖에 안 남았는데? 기다려, 내가 이거 해줄게. 타이탄 온다. 굳이 건드릴 필요는 없고 어차피 이글도 30초나 남아있기 때문에 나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야. 아우 쉣, 또 조졌다.
Calling down
아우, 차저 진짜. 아, 그게 팀워크가 맞는 애들이면은 괜찮죠. 이런 데에다 이제 소위수류탄 던지면 되겠다. 야야야야, 그거 로켓포드. 시민을 사살하지 마십시오. 내가 시민 안 사살하고 싶지 나도. 와, 500 저딴 데 꽂히네. 아! 그놈의 아크. 아니 그러니까 왜 시민 새끼들 저렇게 찔끔찔끔 나와. 뭐가 문제야 뭐가. 엘리베이터 정원이 어? 3명밖에 안 돼? 어!
Throwing grenade!
어 뭐야 이거. 여기 지옥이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여기 막혀있는 줄 몰랐다! 살려줄래 나 좀? 오! 방어막팩 좀 일단 내가 주워야 되겠다 이거. 저 Y3라는 친구 어떡하냐? 저러다가 죽겠는데?
Advanced weaponry! Calling in reinforcements!
저 정도 물량이면 워커 있어도 힘들죠. 워커가 그거 해주지 않는 이상. 빡세다. 어디야? 버그굴 어디 뚫렸어? 화살 대가리 이 새끼들 뭐가 문제냐고요? 글쎄요. 대가리에 화살 꽂혔는데 제정신인 게 더 이상한 거라고요? 아, 내 테슬라 타워가 얼마나 잘 버텨줄지가 의문이네. 참고로 이 지형 특징, 여기로 올라갈 수 있다. 어, 왜 안 올라가지냐? 그렇지. 이 위로 이렇게. 아! 500을 쓰는 놈 누구냐? <laughs> 내 테슬라 타워 봐. <laughs> 테슬라 타워 그래도 열심히 버텼다. 저 정도면. 버그굴이 뚫렸대요. 지형이 우리가 버티기가 쉬운 지형이라 다행이야. 아, 맨 마지막에 약간 이거 테슬라 타워 하드 캐리인데? 솔직히 하드 캐리인데 테슬라 타워. 그쵸? 평지였으면 망했겠지.